안 쓰는 물건 집에 쌓아두고 계신가요? 이걸 그냥 버리면 손해입니다. 중고 거래만 잘하면 내 물건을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물건을 올려도 어떤 사람은 금방 팔고 어떤 사람은 계속 안 팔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중고 물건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방법과 사기 피하는 법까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물건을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는 실전 노하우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말씀드립니다. 50대에게 꼭 필요한 경제 정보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중고 물건을 비싸게 팔 수 있는 핵심 전략. 같은 제품을 팔더라도 어떤 사람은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팔고 어떤 사람은 헐값에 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핵심은 판매 전략입니다. 첫째, 물건의 상태를 깔끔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중고 제품이라도 깨끗하게 정리해서 사진을 찍으면 훨씬 비싸게 팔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가전제품은 먼지를 닦아주고 의류는 다림질해서 올리면 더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시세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같은 물건을 팔더라도 시장 가격을 제대로 알고 올려야 손해보지 않고 적정 가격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판매 전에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같은 제품의 판매 가격을 확인하고 가격을 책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판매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합니다. 계절이 중요한 제품은 시즌에 맞춰서 올려야 더 비싸게 팔립니다. 예를 들어 여름에 선풍기나 에어컨을, 겨울에는 난방기기를 올리면 수요가 많아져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중고 거래할 때 가장 중요한 사진 찍는 법. 중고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진입니다. 사진이 좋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갖고 가격을 더 높게 부를 수도 있습니다. 첫째, 밝은 곳에서 찍어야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찍으면 제품 상태가 나빠 보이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사진을 찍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야 합니다. 제품의 앞면, 뒷면, 측면, 기능 버튼까지 자세한 사진을 올리면 구매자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제품의 상태를 솔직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기스나 흠집이 있다면 사진으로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가격 협상을 줄이고 사기 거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놓치면 나만 손해입니다. 앞으로도 50대에게 꼭 필요한 경제 정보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셋째, 중고 거래할 때 사기 피하는 방법. 중고 거래에서 사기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돈을 먼저 보냈는데 물건을 받지 못하거나 가짜 상품을 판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직거래를 원칙으로 해야 합니다. 중고 거래는 직접 만나서 물건을 확인하고 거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고가 제품일수록 택배 거래보다는 직거래를 추천합니다. 둘째, 안전결제 시스템을 활용해야 합니다. 네이버 중고나라, 당근마켓, 번개장터 같은 플랫폼에서는 안전결제 기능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면 돈을 먼저 보내도 구매자가 물건을 확인할 때까지 판매자가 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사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너무 싼 가격은 의심해야 합니다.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올라온 제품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고가 제품을 택배 거래로 싸게 판다고 하면 한 번 더 신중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판매자의 거래 이력을 확인해야 합니다. 중고 거래 앱에서는 판매자의 거래 후기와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력이 없는 판매자라면 거래 전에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넷째, 내 물건을 가장 잘 팔 수 있는 플랫폼 추천. 중고 거래를 할 때 어떤 플랫폼을 이용하느냐에 따라 판매 속도와 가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전제품, 전자기기 판매, 네이버 중고나라, 번개장터, 중고나라 카페, 생활용품, 의류 판매, 당근마켓, 번개장터, 헬로마켓, 책, 희귀 아이템 판매, 알라딘 중고서점, 예스24 중고샵, 명품, 브랜드 제품 판매, KREAM, 트렌비, 머스트잇. 플랫폼마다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판매하려는 물건에 맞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고 거래를 성공적으로 하는 팁 정리. 첫째, 물건을 깨끗하게 정리한 후 사진을 잘 찍어 올린다. 둘째, 시세를 파악하고 적절한 가격을 책정한다. 셋째, 계절에 맞춰 적절한 타이밍에 판매한다. 넷째, 직거래를 원칙으로 하되 택배 거래 시 안전결제를 활용한다. 다섯째, 중고 거래 플랫폼을 잘 선택해 최적의 장소에서 판매한다. 이 방법들만 잘 활용해도 내 물건을 더 비싸게, 더 빠르게 팔 수 있습니다. 이런 실생활에 도움되는 정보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50대에게 꼭 필요한 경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